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진통장 167회 스트리밍 방송으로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보입니다.
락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후지논 XF35mm F1.4 R 렌즈.
네.
얘가 이제 일단은 얘기부터 풀어보면은 후지논이 이게 1.5 crop body죠.
네, 1.5 crop body죠.
그렇죠. crop이다 보니까 렌즈가 35mm면 거의 1.5를 곱하게 되면 표준 화각을 갖는 렌즈가 되겠네요. 표준 렌즈급이 되겠네요.
네. 실제로 한 52.5mm, 53mm 이런.
50mm 화각이니까 46도, 7도 정도의 화각을 갖겠죠?
네. 네. 네, 육군 8매에 비구면 렌즈 1개, 유리 몰딩으로 돼 있다라고.
6구. 유리 몰드 비구면이 들어갔다.
네, 질문이 있습니다.
아, 네, 말씀하세요.
예, 유리 몰드 비구면이 왜 그렇게 자랑할 만한 내용이 될까요?
네. 아, 유리 몰드 비구면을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비구면 렌즈가 들어갔기 때문에 효율 가치가 높다고 보는 거죠. 광학적으로. 비구면 렌즈 한 장이 일반 렌즈의 한 두 장 정도, 두세 장 정도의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10장의 렌즈로 만든다고 그랬을 때, 같은 성능이 나올 때 거기에 비구면 렌즈 한 장 정도로 써주면은 한 8장 정도로 렌즈를 만들 수가 있죠. 그럼 두 장의 유리가 덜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무게라든가, 그 다음에 투과율이라든가, 그다음에 contrast라든가, sharpness라든가 이런 점에서도 좋아지는 거죠.
투과율이라든가. 네.
꼭 구면 수차나 왜곡 수차 보정률 외에도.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가격들이 이제 비구면 렌즈가 들어갔기 때문에 좀 더 가격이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엄밀히 따지면은 전체적인 금액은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사실은 다른 렌즈 두 장은 안 쓰잖아요.
네.
하나는 정밀, 유리를 정밀 가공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깎는 거죠. 유리를 통으로. 유리를 그 주변부를 정밀하게 깎아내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제 대량 생산하기가 쉽지 않죠.
네.
초창기의 비구면 렌즈들은 다 그런 방식이었어요.
아, 네.
정밀도가 이제 높아야 되는 거고, 두 번째 이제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법이 유리 몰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리 몰드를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금형 있잖아요. 어떠한 것들에 뭐 쇳물을 부어갖고 만들기 위해서는 그 금형 틀이 있잖아요. 그런 그 금형 틀을 정교하게 제작을 해야 되는데, 그 정밀하게 그 금형 틀이 제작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대량 생산하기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유리 몰드예요. 지금 말한.
프레
플라스틱을 갖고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비구면 렌즈를.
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플라스틱은 열이나 이런 쪽에 좀 약하죠. 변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러니까 성능들은 셋 다 비슷비슷해요.
네. 최저가가 상당히, 예, 금액 먼저 말씀드리는데 상당히 비싸요.
금액이. 얼마 하나요? <clears throat>
다나와에서 70, 지금 방금 확인했는데 74만 4,500원.
상당히 비싸요.
75만 원이네.
네, 75만 원인데 후지 바디가 이거보다 싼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좋은 바디들도 74만 원보다 싸게 구할 수도 있는 경우도 많고.
75만 원들이다. 얘가 지금 스펙이 35mm, 초정거리가 35mm고 밝기가 1.4다.
네.
그러면 이게 만약에 full frame 렌즈 35mm 1.4 렌즈라고 생각을 하면 비싼 렌즈는 아니죠.
네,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가 crop body에서 화각이 50mm 화각이 나온 표준 화각이 나오는 거지 실질적으로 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full frame 기준이랑 똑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는 35mm 1.4 렌즈예요. 다만 이미지 서클이 센서가 작기 때문에 그거보다 좀 적을 뿐이지, 작을 뿐이지 그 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큰 차이가 없다. 이건 35mm 1.4 렌즈로 봐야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이 렌즈가 절대 완벽한 렌즈가 아니에요. 먼저 단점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그럼 차라리 단점부터.
단점부터. 아, 그러세요.
단점이 너무 명확해요. AF가 이 시작 기동 시작부터 느려요.
뭐 이렇게 징징 소리 나네 이거?
<laughs> 보세요.
<laughs> 그리고
렌즈가 코팅이 구형이에요.
구형 앞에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읽어보실래요?
구형 렌즈 코팅. 여기 보면 코팅에 슈퍼 EBC라고 적혀 있어요.
후드 빼고. 아, 그거 슈퍼 EBC 코팅은 원래 이제 예전 초창기에 만들었던 코팅인데 슈퍼 EBC, EBC라고 저희 적혀있죠.
네, electric beam coating이죠.
Electronic beam coating의 약자인데 후지논에서 굉장히 자랑을 했었던 코팅이에요. 근데 이제 시대가 이미 그만큼 지나갔죠, 이제는.
네, 자기네들도 그래서 두 번, 그러니까 코팅을 이미 개량을 했어요.
옛날 코팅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당연히 자기네들도 다른 렌즈에, 이 렌즈 말고 다른 렌즈에 HT 코팅이라고 해서 새로운 코팅을 냈는데 그게 조금 더 파장도 더 넓게, 그러니까 280 나노미터에서 720 나노미터였던가 하여튼 그 정도로 가시광선 전부 다 포함시킬 수 있도록 반사율을 낮췄고, 그리고 반사율 낮추고 ghost나 flare 같은 것도 조금 더 각 경사각에서의 flare를 조금 더 억제시킨 새로운 코팅을 만들었는데,
다른 렌즈에 새로운 코팅을 할 때, 아, 그 이제 경면 반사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러겠죠.
근데 얘는 그게 안 들어갔다. 그리고 동영상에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동영상을 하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럼 얘가 AF를 잡으려고 하면 디딕 디디디딕 디디디딕 이런 소리가 카메라 안에 다 들어가요. 그래서 이 렌즈의 이제 장점 하나 말을, 이걸로 끝이에요. 그냥 사진용 렌즈에 정말 최적화돼 있는데 샤프함과 풍부한 배경 묘사가 밸런스 있게 잘 잡힌 렌즈입니다.
이 렌즈의 장점이.
후지다운 그런 샤프함과 풍부한 배경 그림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렌즈. 후지가 원하는 그림이 이거라는 거를 약간 처음부터 이 렌즈로 표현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2에서 2.8 사이에서 그 배경 흐림과 sharpness의 그 조화로움이 진짜 미쳤어요.
네네. 음, 음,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그냥 그러니까 너무 샤프하지도 않고 뒷 배경도 너무 샤프, 그 녹아드는 그 맛이 있으면서 내가 보고 싶은 피사체는 샤프해.
어, 너무 샤프하지도 않고. 음, 음, 음,
정확하게 디테일 다 살아있어요.
음. 35mm 1.4가 이제 1.5 크롭으로 오게 되면 실질적으로 50mm 화각을 갖죠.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또 일반 소비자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게 1.4만큼의 아웃 포커스를 보일 거다.
뭐 보통 1.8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라도로 생각하는데 한 스텝 정도가 어둡다고 봐야죠.
예, 환산을 해버리죠.
그러니까 노출을 재거나 했을 때 밝기는 1.4 렌즈의 밝기는 맞는데 심도면으로 따질 때는 F2 정도가 된다. 대신에 이렇게 환산 화각으로 따졌을 때 더 또 하나 유리한 점은, 근데 또 그거의 장점은 있어요. 뭐냐면은 이런 거죠. 우리가 50mm full frame에서 50mm 표준 렌즈가 근접할 수 있는 거리가 대략적으로 0.45m거든요. 45cm. 근데 얘는 이제 35mm 렌즈를 구성을 갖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광각 쪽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대략적으로 메이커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30cm 정도, 0.3m 또는 0.25m 정도까지 근접해도 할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점들은 있죠.
얘는 28cm까지 접근할 수 있어요.
음, 그런가요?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더 가깝게 다가가서 그런 근접 촬영할 때는 유리하고, 그 다음에 이게 심도 면에서만 그런 거지, 어쨌거나 얘가 35mm 1.4 밝기를 갖는 렌즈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 렌즈군에 속한다고 보면 돼요. 자, 그러면 또 다른 질문.
저는 그 정도로 생각하고. 네.
그럼 지금 AF가 그렇기 때문에 동영상은 이제 그렇다 치더라도 실질적으로 쓰는데 우리가 이제 그 느리다라는 거 있잖아요. 그 느리다라는 그렇다 치더라도 정밀도는 어때요? 정확도는?
정밀도는 정확해요.
정확도는 그럼 난 그게 더 사실은 중요한 요소라고 봐요.
네.
그 다음에 그 정도가 좀 느리다 그래갖고 쓰는데 불편한 거예요? 나는 그거 별로 <laughs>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나는.
1세대, 2세대, 3세대 지금 이렇게 나왔거든요.
어, 아, 아,
4세, 지금이 4세대인가 하여튼.
음,
그러니까 T1이라고 있어요.
아, T2, T3, 맞아요.
그리고 T2, T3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T2 때부터 쓸만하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아,
근데 프로 1 T1에서는 얘가 현대 렌즈가 맞나?
음,
라는 있었어요.
아, 아, 기계적으로 이제, 음, 음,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사실. 예. 요거 살까? 그 돈으로 딴 거 살까? 그 돈으로 바디 업그레이드할까?
음. 따순 사는 렌즈가 뭐가 있나요?
하면서. 네, 있죠.
음, 음.
먼저 첫 번째, 같은 화각에 35mm F2짜리가 있어요.
어, 이건 1.4짜리고 F2짜리가 있다. 아, 가격 차이 많이 나겠네요.
F2짜리가 있어요. 근데 얘 가격 차이는 거의 2배?
어, 싸겠죠.
2배 정도 차이 나고, 네, 요거에 요즘에는 더 저렴한 버전도 똑같은 렌즈 구성인데 바디만 플라스틱으로 하고 더 싸게 나오겠다 이런 얘기도 해요.
안 깜빡했죠. 음, 음, 음. 아, 외관,
외관만 플라스틱으로 해놓고 더 싸게 만들겠다.
음, 성능은 그대로 두고, 나쁘지 않은 방법이에요, 그것도.
렌즈는 렌즈구는 똑같이. 네.
음,
얘네는 이렇게 장사해요. 근데 그래가지고 얘가 그럼 걔보다 떨어지는 게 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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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EF 속도. 예, 소리도 안 나죠. 가격도 저렴하죠. 무게도 가볍죠.
F 35mm F2리.
방진방적도 되죠. 네, 방진방적도 되죠.
그럼 그거 사야죠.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사는 거예요. 30만 원이면 그거 괜찮은데?
어.
하면서.
그럼 뭐 할래? 1.4가 고급 렌즈군인데 얘들은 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걔는 또 그렇게 좋게 만들어?
예,
후기에 나왔다라는 건가요?
예, 후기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후지가 장사를 못 하는 거야.
후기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렌즈를 딱 개량만 해주면 딱 고급 중급이 되는데,
어. 얘를 그러니까 후지 메이커 입장에서는 얘를 팔아야지 마진이 좋은 거예요. 둘짜리 파는 것보다. 렌즈가
예, F2짜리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어,
광학적으로 보정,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로 보정을 안 하면 꽤 이상해요, 사진이.
어,
예.
음,
F2짜리 광학적으로 보정한 게 소프트웨어로 보정을 한 거예요.
어,
그러면서 원가 절감을 한 거죠. 자기 나름대로 원가 절감을 한 거예요.
어, 어, 음,
이거 어차피 소프트웨어로 다 보정되니까 조금 왜곡 같은 거는 소프트웨어로 보정하고 진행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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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광학적 성능도 약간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 근데 우리 이거 잘 생각해야 돼. 디지털 와서는. 필름 카메라를 쓸 때는 렌즈의 성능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해요. 한 50% 이상을 차지한다고 봐야 돼. 그러니까 렌즈에서 왜곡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수차들 양이 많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사실 필름에서 렌즈 쪽에서 잡아주지 않으면 잡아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엄밀하게 따지면.
없죠.
근데 디지털에서는 후보정을 안 하더라도 카메라 자체 소프트웨어로 다 메꿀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 근데 그것 때문에 맛이 조금 달라져요. 보케 맛이 좀 달라져요.
아, 그래요? 그러겠지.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디지털에서 판단을 해야 되냐면 최종 결과물이 어떻게 나오느냐.
예. 예, 그거죠. 그것만 보죠.
그거에서 난 F2짜리가 1.4보다 좀 못하자, 못 비슷하다 그러면은 돈이라는 것도 진짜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
마지막 또 있죠.
또 디자인.
디자인. 여기다가 그거 끼면 엄청 못생겨졌어요.
음, 아,
진짜 답이 없을 정도로 이게 두 번째 compare 23mm f1.4
오케이. 어, 23mm.
f1.4 렌즈가 있습니다.
아, 그거는 이제 화각적으로 따지면은 대략적으로 35mm 그 정도 되겠네요.
35mm 정도. 네. 얘가 형제 렌즈래요.
음,
후지에서 말하긴 형제 렌즈래요.
어,
그러니까 얘에서 개량을 한 게 23mm 화각이 되도록 개량을 하고 이너 포커스가 되게 하고, 이너 포커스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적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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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스 방식을 좀 바꾸고, 빠르겠네.
포커스 방식 바꾸고, 그리고 수차 보정 억제 렌즈를 몇 개 더 넣고,
특수 렌즈를 집어넣어 갖고 렌즈 성능을 높였다.
그게 23mm 1.4랍니다.
어, 그건 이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특수 렌즈가 들어갔다 그랬잖아요.
네.
그거는 이제 23mm가 되니까 렌즈 성능을 높이는 게 아니라 렌즈 성능이 떨어지는 걸 잡아주기 위해서 넣겠죠. 우리 이거 아다르고 어다른 거예요.
네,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그러니까 메이커에서 자꾸 뭐 렌즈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비구면 렌즈를 넣었다 그러는데 난 그렇게 성능 생각하지 않는 게 성능이 밝게 만들어서 떨어지니까 그거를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걸 넣는 거예요.
그렇죠. 확실히 그거 넣으면 그 보케 뭐 이렇게 동그랗게 생기는 그 빛이 조금 안 좋아진다고 들었어요.
어, 그래. 아, 그러니까 그건 아마 설계하는 <laughs> 개발자들은 제가 하는 말이 어떤 말인지 이해할 거야 아마.
뭐 거기 그게 그거지라는 거죠.
근데 애들이 자꾸 그걸 좋게 좋게 포장을 하는 거야.
좋은 말로 하자 하면서 좋은 말로 하자 왜 그래. 23mm에 비해서 얘가 떨어지는 점이 코팅.
음, 음. 코팅.
코팅은 업그레이드 됐고 얘도 매뉴얼 포커스가 엄청 편하죠.
어, 음, 어,
그게 얘는 약간 그냥 이건 장식이에요. 장식. 되게 정밀하게 잘 되긴 하는데 전자식 매뉴얼이어가지고 조금 그런데 그게 조금 더 매뉴얼은 아니지만 진짜 매뉴얼 아니지만 여기에 고무도 있고 그 돌림의 그 부드러움도 다르고 해가지고 진짜 얘는 매뉴얼로 해도 되겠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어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어, 음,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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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점점 점점 좋아지는 거죠.
그리고 거리가 달려 있고 매뉴얼이고 거리가 달려 있고 매뉴얼 포커스로 바꾸기가 너무 좋아요.
어, 음,
근데 이렇게 탁 당기면 매뉴얼 포커스가 되고, 예.
음. 그건 이제 올림푸스 쪽에서 이제 그 방식을 많이 썼었죠.
이렇게 당기면 매뉴얼 포커스, 탁 당기면 자동으로 되고, 네.
어, 원터치로.
후드 끼면 엄청 못생겨졌어요.
또,
그거 후드 끼면 매우 매우 구립니다.
아, 어, 오케이.
그리고 엄청나게 커요.
음,
얘가 300g 였을까? 23mm가 300g이 63mm인데 이거에 비해서 이게 조금 더 작고 괜찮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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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보케도 이게 조금 더 예뻐요. 솔직히 말하면 이게 보케가 훨씬 예뻐요.
음,
35mm 1.8 뚜잇이 있습니다.
어.
짜이스 뚜잇.
아, 그거는 후지에서 만든 게 아니라 자이스에서 만들었다는 거죠.
네. 아마 코시나에서 만든 걸로 예상이 되고, 네.
조립을 거기서 했겠죠. 코시나.
코시나에서 만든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렇겠죠?
Made in Japan이에요? 그러면 그쪽에서 조립하는 거예요.
네. 예.
어,
뭐 소니 마크도 안 달고 나오는 거 보니까 뚜잇이 코시나에서 만들었다고 예상이 되는데, 얘가 실질적으로 진짜 1대1 대상으로 하면 경쟁자죠.
어, 어. 얘랑 35mm 1.4랑 걔랑 35mm 1.8이랑 어,
네. F2나 23mm는 약간 범위가 다르기도 하고, 그건 그거지, 그건 그거지라고, 네가 좋은 거 선택해야 되는데, 그런데 얘네 둘은 조금, 정말 조금 더 고민을 또 한 번 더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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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질문도 가장 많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성 가격도 그렇고 성능도 고만고만한데 뭐가 다르냐?
음,
그러면 얘가 조금 더 보케가 크리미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뒤에 배경이 있어요.
음, 음,
배경에 나무도 서 있고 사람도 여기도 서 있어요.
음,
근데 후지는 요 나무가 그 경계선이 미묘하게 없어져요.
소프트하죠, 소프트한 거.
크리미하게 없어져요. 네. 여기 사람도 크리미하게 없어져요.
자이스는 그걸 세우겠지.
네.
<laughs> 안 봐도 비디오지.
짜이스는 여기에서 이렇게 보여요.
근데 여기서 오는 장점이 당연히 있겠죠.
어,
피사체의 sharpness가 훨씬 더 살아있어요.
자이스 렌즈 특성이 그게.
네. 후지는 그게 조금 떨어져요. 딱 봐도.
저는 근데 그거를 떨어진다 좋다 나쁘다의 기준은 아니라고 봐요. 사실은 그게 렌즈의 특성을 좀 다르다라는 특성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걸 어느 걸 맞느냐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게 사진가가 갖춰야 될 렌즈를 선택할 때의 덕목이거든. 어,
그래서 이거를 고르시라고 하는, 그래서 여기를 고민을 해보시라고. 직접 사진을 보고 카메라 들고 가가지고 뭐 비교도 해보고 해가지고 고민을 하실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어, 음, 음. 근데 하나는 이제 정품이고 하나는 이제 서드 파티죠. 자이스지만 렌즈만 만드는 회사고, 그다음에 밝기가 얘는 1.4고 걔는 1.8이니까 반스톱 차이가 나는 거죠.
네.
근데 가격은 같다. 근데 근데 샤프 한 것은 이제 자이스 렌즈가 좀 더 낫다.
가격은 비슷하다고 그냥 중고가로 비슷했었어요.
이거는 이제 아웃 포커스가 될 때 아까 크리미라는 용어를 썼잖아요.
네.
그러니까 경계선 자체가 이제 소프트하게 어떤 면에서 나쁘게 얘기하면 무너지는 거고, 좋게 얘기하면은 부드럽게 묘사를 끝내주는 거고, 그 차이인데 어느 게 좋냐 그거는 이제 선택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네. 네. 내가 어떤 사진을 만들 거냐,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으냐에서.
그래서 사진가가 갖춰야 될 가장 큰 덕목이 뭐냐면 사진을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돼. 그래서 그 눈을 갖고 내가 원하는 작업을 할 때 어떤 렌즈를 선택할 수 있느냐를 그걸 알 수 있는 우리가 그 판단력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무조건 자이스이기 때문에 샤프에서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이거를 선택했을 때 나한테 맞느냐, 그런 것들의 덕목이 필요해요. 전체적인 총평 한번 해보시죠. 누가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렌즈는요. 표준 화각 렌즈니까 그냥 후지 쓰시는 분들은 하나쯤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면 후지 쓰시는 분들이 저는 팔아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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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팔으셔도 좋으니까 한번 꼭 써보세요.
아, 꼭 써봐라.
한 번은 써보셔야, 그러니까 이게 엄청나게 해상도가 좋은 것도 아니고 동영상이 되는 것도 아니고 만능 렌즈 절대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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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하나로 모든 게 all right이 되는 렌즈는 절대 아니에요.
어,
그래서 막 초보자한테 이거 꼭 사세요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 저는.
아, 네네.
그렇지만 후지 필름을 계속 쓰실 것이고 계속 이 맛을 느껴보고 싶다면 한 번쯤은
음, 음. 구입해서 써봐야 되는 렌즈다.
써보고 한 6개월, 1년 정도 써보시면 안 파실 거예요, 생각보다.
음, 음. 근데 우리가 보통 사진을 할 때요, 줌 렌즈도 많이 쓰고 그러지만, 50mm, 이게 35mm지만 이제 결국은 화각이 풀 프레임에서 50mm 표준 렌즈 화각을 갖잖아요.
예.
그 렌즈들은 대부분 다 하나씩 갖고 있지 않나요? 갖고 있어야 된다고 난 보거든요, 저는 사실은.
그러면 35mm F1을 살냐, 1.4냐 사냐, 1.8냐.
뭐, 그거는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 거니까, 걔도 이제 조금 맛들이 조금씩 다르겠죠. 아까는 이제 제가 좀 이제 두리뭉실 얘기를 한 건데, 엄밀하게 따지면 맛들이 좀 다르겠죠.
그쵸.
그것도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 건데, 실질적으로 50mm 화각이 45, 6도를 갖는 이 화각을 갖는 렌즈가 사실은 사진을 찍을 때 약간의 망원 쪽의 느낌을 가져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portrait를 찍을 때도 굉장히 유용한 렌즈고, 전신을 찍거나 그랬을 때, 물론 상반신을 찍을 때는 85mm나 105mm, 100mm급이 좋긴 한데 상반 전신을 찍거나 그랬을 때는 오히려 50mm 쪽 화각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거리 스냅을 할 때 좀 좁은 느낌은 있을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그런데, 근데 그게 오히려 또 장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 좀 떨어져서 좀 그런 부분들을 찍을 수 있는 거.
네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화각의 렌즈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너무 요즘 줌 렌즈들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 렌즈, 이 화각을 편하게 쓸 수 있는 렌즈인데 그게 좀 소홀해지지 않나?
네, 맞죠.
그렇게 보니까 하나쯤은 갖추고 갈 만한 가치가 있는 전 렌즈다. 저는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 저는 이제
후지에서 만약에 단렌즈 한 개만 간다? 그럼 얘밖에 없어요.
그럼 뭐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얘가 제일 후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 의견은 얘가 제일 후지의 맛을, 얘 후지의 철학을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는 렌즈다.
여러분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35mm 오랜만에 꺼내보니 더욱 대견해 보이네요. 아, 그러시구나.
많이 찍어주세요.
갖고 계시는구나.
네.
갖고 계시는구나. 저 후지 카메라 분명히 좋은 카메라예요.
네.
후지 카메라 좋은 카메라고,
찍어보면 사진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와서.
사실 방송하면서 좋지 않다고 얘기했던 거는 몇 개 없는 것 같아. 거의 다 좋다고 얘기를 하죠. 특성들이 다르니까.
제가 조금 까죠.
<laughs> 그런 거요?
아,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아, 나 이거 아닌 것 같아 하면서.
그렇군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그 XF35mm 1.4 후지논 렌즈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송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